교과서 문법인 부분 체크해 볼게. 알겠지?
아,
교과서 문법인 부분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뭐야?
그 수학여행
얘들아, 대과거 문제 되게 나왔거든. 대과거 있는 거 무조건 다 외워야 돼. 알겠지?
앞에
대과거 서술형으로 안 나왔는데 어법 문제로 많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긴 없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없어 보이네요. 여기는. 여기 교과서 문법이라고 얘기했지?
이게
테이프 가라 이거.
어?
테이프 가라 이거.
얘들아, 계속적 문법이 교과서 문법이야.
아, 이거예요.
어. 계속적 문법에 콤마 위치 있죠? 교과서 문법 문장.
그러니
표시 안 해?
하고 있습니다.
무료 참.
무조건
이런 영어 일장을 지문에서 시험에 내는 게 변별을 할 수 있어요.
뭐라고?
그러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전부 다 교육장에서 모의고사를 더 추천하는 거예요.
응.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신을 모의고사로 바꾸자.
응. 그러면 나야 너무 좋지.
그러면 그렇게 말하는 사교육도 다 망하고 다 인간
나야 너무 좋지. 아니지, 사교육 더 심해지지.
그래, 우리 국어 이번에 토론 주제였어. 그
아, 조용히 하고 봐.
자산이 많을수록 정시자 비율이 높아진다.
예?
왜? 수능 공부 더 할 수 있잖아.
유사빈 더 많아.
사교육 비율이 더 높아져.
왜 쉽냐? 아, 왜 어렵냐?
그래, 수능은 자기가 혼자 공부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사교육 빨을 많이 받아야 하잖아요. 그럼 사교육이 더 심해지겠지, 내신.
그래서 사회적 약자.
그 나도 정시가 확대돼야 한다는 것에 동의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진짜 실력이잖아. 자, 이 문법.
아니 근데 그거 틀렸다고 철수쌤이 주제가
Whether 있는 부분 문법입니다.
정의가
우리 문법 문제 무조건 나오죠.
아니지.
뭐 저번에 안 나왔지만 계속 나오는 게 국룰이지.
스파이더맨, 스파이더.
체크했나? 아니, 주한 체크하고 있어?
네, whether he could blah blah blah.
시원하다.
응?
어, 하나 더 있었는데 왜 나 못 찾겠지? <laughs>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요.
철인이 영어학원에 2명 다니는데.
응?
응?
철인이 영어에 2명 다니는데.
경상도?
아,
얘들아, 집중하라고.
쌤 방금 잠시만 기다리라고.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얘들아. 어, 어딨지? 봤는데.
저 헬스 하겠지. 회복도 그냥 이기고 있어.
헬스 안 해도 돼.
응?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이거 무조건 나오겠네. 왜냐면은 as if도 교과서 문법이고요. which도 교과서 문법이거든. 콤마 which. 나올 확률 높겠죠.
저기 어디 있어요?
페이지 39페이지에 있습니다. 너희 늦게 왔으니까 쉬는 시간 없어.
우,
자, 그리고 어딜 하느냐. 여기 해보세요.
어,
옳은 어법 어휘 고르기 해보세요. 페이지 44페이지입니다.
이게,
자, 매겨볼게요. 번갈아 가면서 정용이부터 주한이, 민수 순으로 말해보자. 정용아 가자.
11-year-old
야, 잉,
다 말해주세요.
예,
That
응.
cubs
어.
had been killed,
좋아. Many of입니다.
Putting up
had,
another,
잠깐만. Had,
however,
however, another,
another.
protect,
are, 자, 사자가 주어잖아. 화면 봐봐.
아,
사자가 보호되는 거잖아. Are protected죠.
근데 앞에 are이 있는데요. 야, protect였어.
응.
Protect였어.
Protected였으면 맞겠지.
Decreasing.
Decreasing.
R.
Take turns ing잖아. Guarding.
Was,
Was.
Afraid.
Afraid.
Ten.
그가 알지 못한 것. What이지.
Smart.
Smart.
The
That.
Enter. To.
Enter는 타동사야. 적어봐. 타동사라서 전치사 to가 없고 바로 목적어가 와.
To. 어, 뭐야? Either.
Either이라고 했잖아요. Either.
Stop.
Stop.
음,
Cows.
Another 뒤에 단수지. Cow네.
Worked.
Worked. 그 다음 would.
Wood. Protect.
Protect.
어, 이거 안 했네. That,
That.
Which.
Which.
Approach.
Approaching.
that.
That.
Power.
Powered.
이거 위치 못해요. 어,
이거 봐봐, 한번 봐봐. 접속사 that이야. 뒤에 그 torch는 움직이고 있는 중이다.
아, 완전 하구나.
뒤에 완전해. 가목적어, 진목적어, 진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 that입니다. 그 다음 누구야?
음,
Was.
Was.
아,
<laughs> 누구야? 그 다음
뭐야?
계속 형도 해.
네가 해.
정답은 which. 어?
그 앞에잖아.
아, 이거 정답은 taking.
Took입니다.
음,
Could랑 took랑 병렬 구조야.
Which.
Which.
네, 제 차례죠. Lions crossed.
아니, 50, 35번이잖아.
여기.
집중해.
예? 뭐야?
나 틀렸어.
Had been.
아니야. 가정법 과거예요. Yes, if 가정법 과거니까 were 해야지.
음, Did lions.
Did.
Did lions cross?
Simple.
Simple.
Conflict.
평화를 만들었잖아요, 결국.
Peace.
Other.
Other.
Allow being used.
Be being PP, 수동 진행형. 얘들아, 쌌어, 너?
네?
아니, 너 음식 쌌어?
아니요, 저 곧 할 겁니다.
못할 거예요. 이거 지켜야 되죠, 이거?
지켜야죠.
뭘 사?
밥.
아.
독촉해야지, 얘들아. 독촉.
샤브리식.
그 다음
얼마인데?
25,000원.
꺼져라.
that 뭐뭐 했을 때 접속사 when이야. 어, 종류 자꾸 틀리네.
돼지찌개, 돼지찌개.
아니, 그냥 거기 가.
그 다음
반쪽이.
돼지찌개 7,000원이네.
가자.
개맛있어 거기.
정답은 had found.
어?
Had found. Been found.
아니, 그 할아버지가 policeman에 의해서, 경찰에 의해서 발견된 거야.
네. 아, 발견했다가 아니구나.
그 다음에
Rendering.
현재 분사 뭐뭐 하고 있는 것을 발견되었다.
어.
Conscious.
정처 없이 aim이 목적이야.
아, 남자.
목적 없이 정용이 좀 안 좋은데?
Had.
어, 대과거.
That.
That.
Takes.
앞에 a brain disease를 지칭하는 거죠. 단수 취급 takes,
Going.
going,
Bring Looked after.
looked after,
Starting.
started, following,
Following.
Anything more.
anything more.
Unsafe.
그가 집에 있을 때는 안전하잖아. Safe. 정용아, 심각하다.
네, 네.
That 보어의 that.
Left.
응? 그거 아니에요.
Left for.
Knowing.
Knowing.
Left.
Left와 left for의 차이는 뭐야? Left는 뭐뭐를 떠나다 이고요.
아, left for 남다.
Left for는 뭐뭐로 떠나다야.
어,
그의 방안을 떠나는 거죠.
어,
그래서 left야. 그 다음
정답은
I told you
stay.
stay 동사 원형. 그 다음
to.
start,
Late.
make.
Teeny. Tiny.
Loud 시끄러운 소리를 해야지 깨지.
아니네.
서울 식당이 우리 학교에서
집중해.
Working.
응,
정답.
Practical. It.
응,
Be received.
응?
Be received.
Be received. 수신되다.
아, 시끄럽구나.
Working.
Working.
Thin enough.
어,
Comfortable.
comfortable.
Operated.
어포 작동하는 자동사야. 작동하는.
Transform.
Transport는 뭐야?
이송.
수송하다.
어.
To work.
다음, 다음.
Twerk.
아니잖아요. 케네스가 만들어낸 그 시스템은 주어야. 동사 worked 작동했다. 마치 뭐처럼? 예정된 대로. 다음 분사 구문이야.
Reason.
Showed.
Showed.
The.
인정받았다. Recognized.
Improve.
Improve.
어, 어, 아, 이거 hand it out입니다.
Hand it out.
Them.
네?
Them.
Them.
Cheerful.
Casual은 뭐야?
관성적.
일상의.
일상의 평범한 뜻이죠. 그 다음
Wondering.
wondering.
Helps.
Helps.
Fresh.
Fresh.
Something great.
자, 작년 시험 뭐 나오는지 봅시다.
오, 재밌겠다.